안녕하세요, 돈꾼입니다. 오늘은 간단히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 제작을 해봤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21억 모으기 하면서 지금 누적 금액은 4.8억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1.4억을 블러드 로버 작하여 날리고 나머지 3.4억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모아서 21억을 보여줄까, 아니면 템을 구성하여 선장 과정을 같이 보일까다. 저는 선장 과정을 하면 다른 사냥터도 파밍해 볼 수 있다고 판단하여 지금 나로 가지고 있는 2.5억을 우선 순위에 정해 템을 한번 맞춰보려고 합니다. 그중 고민 끝에 아론목이 제일 효율이 좋아 보여 첫 번째 템 혼몸 먹기를 하려고 합니다. 변비캐에서 아론몸 먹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탄타모에 가가지고 모리아의 햄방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생명의 동굴 입구에서 모리아를 만나 퀘스트를 클리어해준 다음에 모리아가 주는 일명 변비캐라고 하는 변신 비약을 받아주고 필요한 재료를 각각 모아오시면 되는데요. 바로 가보시죠. 질긴 용의 가죽은 드래곤 종류에 나오는 모든 드래곤에 나옵니다. 저는 와일번 협곡에 나오는 곳에서 질긴 용의 가죽을 10개 모았습니다. 용의 숲 1에서 오른쪽 포탈 밑에 쪽에 들어오시면 숨겨진 용의 무덤 2가 있습니다. 여긴 코니언들이 많이 나와 코니언들 사냥하기가 편합니다. 자, 여기서는 코니어의 정수, 그리고 당도, 그리고 어깨까지 3개를 다 모아가시면 됩니다.
단도를 모아서 가면 이제 강철이나 미스릴 하나씩 모스한테 가면 코네어의 단도를 제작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망용의 울음소리를 사야 되는데 일단 망용이 나오려면 2시간에서 3시간 젠이 있고 하니까 고학으로 일단 살 수 있으면 살려고 합니다. 진짜 장난 안 치고 한 3, 4시간 걸린 것 같네요. 이거 하나 먹으려고. 그리고 1000만 메소까지 쓰고 왔습니다. 자, 이제 공대 구해서 아론모 한번 먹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공대 찾아가지고 지금 변비깨 같이 깬 다음에 혼테일 먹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과연 혼목이 몇 개 나올지. 가자!
매달릴게요. 와, 떴다.
오! 어머, 두 개, 두 개.
와, 미친.
도산다님 파타를 주세요.
저 얼마나 예쁜 알인가. 혼못도 두 개가 나왔어요. 혼못 두 개 다 제 거거든요.
손님 R부터 드세요.
자, 알 먹어주고 일단 왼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에 R. 목걸이. 정업이 7 7777이니까
슛! 아, 힘일상. 힘일상의 나머지 정호.
오케이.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 리목은. 이게 자투랑 다르게 혼목은 이제 본인 스탯 상업이 잘 안 뜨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걸 추천하기는 해요. 안 하실 거면 왼쪽에 수정 클릭하시고 나갈게요.
잘 있어, 내 업무가.
수정 클릭하고 나오시고요.
공대를 잘 만나서 혼모 알도 잘 먹고, 이제 힘일상이지만 그래도 일상이 어딥니까? 괜찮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아론모 먹어봤는데요. 아쉽게 힘 일상이 떴습니다. 그래도 이 공대분들께서 이 상업은 잘 안 뜨니까 원래 하나 더 먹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바꾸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바꿨습니다. 후공은 2189에서 2225, 한 13? 그 정도 올랐네요. 거의. 아론모 이거 퀘스트는 이 공대한테 반납하고, 지금은 일단 돈이 이제 1억 천 정도 남았는데 이거는 좀 놔둘게요. 놔두고 지금은 마땅히 또 바꾸려면 이거 아니 파티나스나 이런 거 좀 몇 개는 바꿀 수 있지만 제 무기공이 54밖에 안 되거든요. 돈 한 4억 되면 무기부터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쿠모님 지금 올라가서 알려주세요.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론몬 먹기 최종 클리어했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사냥터로 갈지 좀 고민 좀 해보고 그 사냥터에 맞게 영상 제작도 한번 해가지고 다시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